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44편 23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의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44편은 고라자손이 지은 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44편을 지은 고라자손은요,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신다는 것을 고백하는 아주 경건한 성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면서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정도로 고난과 또 핍박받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도 고난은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경건한 성도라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고난의 문제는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럴 때 고난의 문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가? 이 모든 것을 이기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시편 44편은요, 1절에서 3절까지 이스라엘의 과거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행하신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모든 행하신 일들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그들이, 조상들이 알려주었다라는 거예요. 조상들이 자기 자녀에게 알려주고 또 그의 자녀들이 또 그의 자녀들에게 알려주고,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이 시편을 짓는 고라 자손에게까지 옛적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고라 자손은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직접 경험한 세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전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계승되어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계속해서 대를 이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전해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유월절입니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냈는지, 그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유월절 밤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임했는지를 계속해서 유월절 그 절기를 지킴으로써 기억하고 또 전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초막절도 마찬가지예요. 초막절 절기를 지킴으로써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것을 전해주라는 거예요. 단순히 절기, 먹고 마시는 절기가 아니에요. 절기를 통하여서 자녀들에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셨고 구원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는지를 알려주라는 신앙의 계승을 사실은 요구하시는 겁니다. 모세의 마지막 설교, 신명기에 나오는 마지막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어떻게 너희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셨는지 기억하고 계속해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라. 이것이 바로 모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설교의 핵심입니다. 자, 1절에서 이렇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일들을 이제 들었고, 2절에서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리고 그 땅에 정착할 수 있었는가, 이 모든 것이 주의 손으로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광야에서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자기들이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도 주님의 손으로 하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3절에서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자기들의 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팔에 힘이 있어서 그 땅을 정복한 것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직접 하셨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팔로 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를 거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고 정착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셨다라는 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손으로 직접 하셨다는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요, 그렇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이와 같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 이유는 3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보기만 해도 기쁜 그와 같은 이 존재가 이스라엘이었다라는 거예요. 신명기 7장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민족들이 많은데요, 그 많은 민족 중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을 기뻐하시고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땅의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우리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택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고 택하여 자기 백성 삼으신 이유가 나옵니다. 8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랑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왜 기뻐하시고 우리를 택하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먼저 우리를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있거든요. 그 언약을 지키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에게 하신 특별히 언약이 있으시잖아요. 가나안 땅을 주겠다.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그렇게 번성하게 하리라. 그리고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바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행을 했기 때문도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힘이 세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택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민족들보다 더 강합니까? 더 숫자가 많습니까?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하나님을 더 잘 섬깁니까? 틈만 나면 하나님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했던 백성들이 이스라엘 아닙니까? 틈만 나면 우상숭배하고 틈만 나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택하셨기 때문에, 그 조상들에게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암송구절이죠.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모든 것이 주의 손에서 나온다는 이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해야 돼요. 우리가 죄사함 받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사함받을 수 있었던 것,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은혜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날마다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고라 자손이 그것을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손으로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으로 주께서 직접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강한 팔로, 주님의 능력으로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얼굴빛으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라 자손의 고백이었어요. 4절부터 8절까지는요, 이스라엘의 현재의 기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시고 함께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면 현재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고 승리케 주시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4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나의 왕으로 고백합니다. 과거에 자기 조상들의 왕이 아니고, 물론 과거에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왕도 되시지만 과거에만 왕이 아니라 지금 나의 왕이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를 다스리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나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만 주권적으로 일하셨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왕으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구원의 은총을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에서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라. 지금까지 과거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었던 구원과 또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가나안 땅에서 승리를 생각해 보면 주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라 자손은 지금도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를 구원하실 분이시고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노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는 지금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섬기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고 나의 자손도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가르칠 것입니다. 이것이 고라 자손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종일토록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종일토록 하나님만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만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된 삶입니까? 늘 하나님 가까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삶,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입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9절부터 분위기가 바뀌어져요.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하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예요. 지금까지 분위기와는 달라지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기대하는 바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구원을 경험하고 승리케 되는 거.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하는 바인데, 그러나 이제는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전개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부터 22절까지 보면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2절까지 보면은요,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합니다. 그리고 노략질을 당합니다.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여러 민족에게 흩어집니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이에요. 전쟁에서 패하고 죽고 흩어지고 뿔뿔이 삼의 터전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13절에서 16절까지 보면은요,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수치를 당하였고 모든 사람들, 모든 민족 가운데 이야기거리, 조롱거리가 된 거예요. 자, 이와 같은 고난, 이와 같은 핍박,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시인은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이 정도 되면 사람들이 조롱하잖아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 어디 있느냐? 너희들 이스라엘 나라를 망하고 뿔뿔이 흩어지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편 기자는요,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17절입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이 모든 일이 다 임했는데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18절에도 보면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잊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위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소망하면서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은 이 땅에 살다 보면 고난의 문제가 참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파도 하나 넘었다 치면 또 더 큰 파도가 밀려오고, 높은 산 하나 간신히 헉헉거리며 넘었는데 그보다 더 험한 그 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건강을 잃어버려도, 재물을 잃어버려도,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예수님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거나 우리의 마음이 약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말씀으로 주님을 위하여 강하여지고, 그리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44편에는요, 주께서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세보니까 12번 나옵니다. 그런데 영어 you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우리말은 이제 대명사가 자주 생략되니까요. 주께서라는 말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 시편 기자는요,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께서 주님의 주권을 끝까지 인정하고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주께서 하시고, 모든 것이 주로 말미암고, 모든 것이 주께로 돌아갑니다.
사도 바울의 그와 같은 고백과 같이 이 시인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었던 것입니다. 자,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아래 있음을 믿는 성도들은요, 고난이 찾아올 때 다른 사람들과 다른 모습을 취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23절입니다. 주여 깨소서. 주님께서 깨어나시면 모든 것이 다 정리된다는 거예요. 26절에 보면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는 구원을 얻고 우리는 다시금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믿음은 바로 주님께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주께서 하실 수 있다면 당연히 주님께 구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시인은요, 아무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산다 할지라도 자기가 당하는 고난 어쩔 수 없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난이 찾아오면 견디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얼마나 견디기 어려우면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렇게 탄식하며 기도했을까요? 우리가 갑자기 예기치 않은 고난이 찾아오면 하나님, 어찌하여 이 고난이 내게 찾아왔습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요청하는 거예요. 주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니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도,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도 하나님뿐입니다라는 것을 시인은 알기 때문에 주님 깨어나소서, 주님이 일어나소서, 주님이 일어나셔서 우리를 도우시면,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면 우리가 구원을 얻고 승리케 될 것입니다. 이것을 시인은 믿고 하나님께 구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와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을 도우셨고 구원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고라자손이 부르짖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동일하신 살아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로마서 8장 36절에서 시편 44편 22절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로마서 8장 36절에 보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여기서 기록된 바라는 것은 시편 44편 22절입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 함과 같으니라. 잘 보면은요, 주를 위하여, 우리가 종일토록 주님 위에 살아야 됩니다. 아멘. 주님 영광 위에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주께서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됩니다. 주를 위하여. 그런데요, 주를 위하여 살지만 그 다음이 뭐예요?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살지만 때로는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게 되는 상황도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항상 평편대로고 항상 잔잔한 파도가 있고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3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8장 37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주권을 믿는 성도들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살다가 핍박을 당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상황에 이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인자하심이라는 말이 헤세드예요. 이 헤세드라는 말은 번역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모든 선하심, 이것이 전부 다 헤세드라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침내 구원을 얻게 되는 근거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소망 가운데 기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손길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이여 일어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헤세드, 인자하심으로, 자비하심으로, 사랑하심으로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로 승리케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종일토록 하나님만 자랑하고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만 높이며 감사로 찬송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